안효섭 포옹은 누구? 몇 년 전 영화 붉은 하늘 엠디투로 대중에게 알려졌는데, 하지만 안효섭의 이름은 사무실연애 위 성공 이후에야 세계를 뒤덮었다. 김세정과 공동 주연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안효섭과 관련된 크고 작은 모든 소식을 접했습니다. 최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는 안효섭이 스페셜 캐릭터를 안고 있는 사진이 게재됐다. 특히 안효섭은 퇴근 후 산책을 하던 중 팬을 만나 함께 사진을 찍었다. 배우가 갑자기 팬의 개를 들어 올려 올렸다. 안효섭이 들뜨는 순간 털복숭이 특수 캐릭터가 갑자기 낯선 사람에게 안겨 괴로워하는 표정을 보였다. 안효섭이 키우는 강아지는 지능과 친화력이 뛰어난 푸들로 유명하다. 관객들은 안효섭의 보기 드문 일상을 즐겼다. 전유빈과 함께한 보고 싶다 촬영장 사진이 유출된 후 남자 신의 공개석상은 이번이 처음이다. 시청자의 일부 의견, 누가 찍어줬는데 효수의 코가 이상해. 그 전설적인 샌들을 봤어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우리는 내가 안아달라고 이사했습니다. 와, 안아주는 거 싫으면 나가주세요. 안효섭의 잘생긴 외모와 극도로 예의 바른 태도에 찬사를 보낸 것은 물론 심플한 차림새도 눈길을 끌었다. 배우는 베이직한 청바지에 귀여운 샌들을 매치한 회색 후드티를 입었다. 관객들은 안효섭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많은 성원을 보냈다.